화이팅! 화이팅! 많이 많이 많이. 가운데 가운데 들어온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블로킹, 나이스 블로킹. 주진아 가운데, 주진아 가운데.
가운데 째려야 된다.
미안 미안.
가운데 안 열리면 돼.
야야 잡아 잡아 한 번 더, 한 번 더.
가운데 가운데.
가자 가자.
괜찮아, 간다. 3대 2다. 3대 2다. 좀만 기다려.
야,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좋아, 좋아. 나오고 때려야 돼. 링 빼고, 오빠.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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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뒤에, 뒤에, 뒤에.
집중한다, 집중, 집중해. 엉덩이 살 많이 쪘네. 되게 빼, 아예.
안 돼. 거기 서 있어. 진배 거, 진배 가야
될 거야. 야, 가운데. 야, 가운데.
야, 쳐지지 말고, 쳐지지 말고. 너 여기서 쳐지잖아.
뒤에, 뒤에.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가운데.
천천히 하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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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서 있기만 해줘. 안 열리게.
정원이 보자. 여기 여기.
괜찮아, good.
주고 움직여.
금제, 금제, 금제.
유진이 형 가운데. 성민이 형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유진이 가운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켜, 지켜, 지켜. 됐어. 그래, 압박하게, 압박하게.
여기 스위치 안에.
Nice! Nice, nice, 미!
수비.
많이 뛰게, 많이 뛰게. 좋다.
가운데, 왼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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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계속 가져.
끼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내 거, 맨니 내 거.
돌아, 돌아.
지금처럼 주고 계속 움직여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밑에 준 사람이 떠나자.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이 거기 서 있어야 돼. 준이 거. 준이 서 있어. 뒤에 뒤에.
하나 와줘야 돼.
그리고 안 가도 3대 2야. 이거 진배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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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배 쳐지면 안 돼. 이제 거기 있어야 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사이드야. 형준아 사이드야.
보는 거 있어요?
형, 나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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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형님.
주인아 내려줘야 돼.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들 우리 사람 보면서 움직여줘야 돼. 수비할 때 말해줄게 계속. 다 오른쪽에 앞에 것만.
주고 떠나자.
오른쪽에 상호.
옆으로 안 해도 옆으로 안 해도 돼.
그대로
왼발 옆으로 돌지 말고 등지자.
상호 왼발.
그냥 뒤에서 돌려.
오케이. 한 대.
때려. 나이스. 아, 수비고 수비고.
발, 발, 형님. 원투.
확보해 재성 봐줘야지.
나이스.
아 나이스 성민이 형.
상호 상호. 가자 가자 가자.
아 nice one nice one.
뒤에서 좀 여유 있게 돌려도 돼.
뒤에서 너무
다시 다시.
그대로 그대로 안 딸려 나와.
쳐봐 앞에 쳐봐.
가운데 오면 안 돼.
보고 정이 보고. 형이 거. 주면 좋아. 빨리 주면 좋아.
Nice nice nice.
형, 정우 정우 정우.
가운데 가운데 상호 왼. 내가.
정리해봐.
아니야. 아, nice nice nice.
거기 금세. 거기 있어. 정이 가운데야. 아직 안 가도 돼.
하프 하프. 준이야 올려, 준이야 올려, 올려, 준이야 올려.
아직 안 가도 돼. 오케이. 금지야 거기 서 있다가.
네, 잡으세요.
서지 말고 정이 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괜찮아. 다시 다시.
괜찮아.
정
보고 뛰어야 돼, 보고. 뒤에 나야, 뒤에 나야.
재성 호흡, 재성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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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정리. 준아 서 있어.
다시, 다시, 형님.
형이 거 톡.
아, 형님, 형님.
뒤에 있다.
다시, 다시.
아니, 아니.
톡. 나이스!
지연아, 뽑지 마.
패스 받는 거 보고 좀 뛰어줘.
형 여기 하나.
내가 기대. 나가, 나가, 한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없다, 없다.
내려와서 하자, 내려와서.
이제 가운데.
준이가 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해야 돼.
간다, 간다. 아유, 나 씨발.
좋아, 좋아, 좋아. 재성, 재성, 빨리.
준비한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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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와야 돼, 한 명 나와야 돼. 한 명 나와야 돼.
와.
미안, 미안. 쏘리, 쏘리. 정원아, 가운데. 계속, 계속.
다리, 다리.
정원아, 뒤에.
네, 네, 제가 사이 잡을게.
됐다. 하나 잡았다.
내려와, 내려와.
정원이 뒤에.
가운데.
버려, 버려, 버려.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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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가운데, 가운데.
가비, 가비.
돌려, 지금.
성우 앞으로, 성우 앞으로.
성민 한 칸 더. 지금 거기. 오른발. 형, 피까지 가지고, 피까지. 피까지 가지고 벌릴게요. 피까지.
재상 오른쪽, 재상 오른쪽, 재상 오른쪽.
오케이.
아, 그리고, 그리고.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재상. 형이 벌려도 돼.
안돼, 안돼. 형이 또 벌려, 형이 벌려.
오케이, 형이 벌려줘.
한 명 없어, 그러면.
사이드 없는데.
형이 치고 나와, 치고 나와.
형 안 되면 다시.
와, 상우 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돈다, 돈다.
야, 도로에 갇혀서 못 올 뻔했어. 씨.
가게, 가게. 가게, 다시. 다시.
오셨네요. 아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앞에 봐, 앞에 봐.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아니야, 지금 가운데야. 오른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반대로 가, 반대로.
혼자, 혼자. 천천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유준이 형 힘들면 말해요.
교체 왔어요.
집중해, 집중해. 코너 집중해줘야 돼, 이거. 아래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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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아,
교체?
돌아, 돌아, 돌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그렇지. 뛴다, 여기 뛴다.
드디어 왔어, 어떡해.
잠깐만요, 잠깐만.
야, 나 살아 돌아온 게 다행이야. 나 낭떠러지로 떨어질 뻔했어.
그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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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1년 동안 진짜 1년 동안 못하던 운동.
출발. 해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서 있다 정훈아.
따라갈게.
오른쪽 산호.
아, 까비 까비 까비.
돌아, 돌아. 다시, 다시.
위에서 위에서.
정훈. 승재야.
돌리자 돌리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벌려.
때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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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간다, 간다, 간다.
가운데, 가운데. 바짝 가운데 뒤에 있어 우리. 스위치 성민이 형 왼쪽 둘이야.
오케이. 나이스 아빠, 나이스 아빠.
오케이.
진배
정훈아.
네네네.
저 겹쳐 성훈이 형 안 보고 반대로 가야지.
상훈이 오른쪽, 상훈이 겹쳐진다.
가운데 내가 빼. 주고 출발, 주고 출발, 주고 출발.
나이스 해.
오, 나이스 패스.
천천히, 천천히. 아,
성훈 오른발, 성훈 오른발.
다시 민찬, 다시 민찬.
괜찮아, 괜찮아. 성훈 오른쪽 그대로, 그대로 성훈이 형.
민찬. 오케이. 미안, 죄송, 미안.
됐어, 성훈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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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 뒤에 있었어요.
Nice.
성훈이 형 반대, 형 반대, 형 반대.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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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Nice, nice.
Good, good.
상훈아, 상훈아, 상훈아.
도는 거 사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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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온다, 다 온다, 쭈라, 다 온다. 상훈아, 돌아. 상훈아, 상훈아.
산호아.
가지마. 오, 아. 조심, 조심.
시작할게요.
고맙습니다. 괜찮으세요?